짠. 네, 안녕하세요. 모토모토입니다. 오토바이를 타야 하는 계절이 끝났고 오토바이를 사야 되는 계절이 네, 왔습니다. <laughs> 네, 제 뭐 브이로그 영상은 뭐 그다지 뭐 관심도 없으시고 해서 네, 가장 인기가 많은 중고 매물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. 한 대 한 대씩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뭐 영상도 짧을 것 같고 크게 의미도 없을 것 같아서 제 중고가 있는 거 한 방에 쫘라락 나열을 해드리겠습니다. 줄리오 공이 년식이고요. 어, 레모나 색깔로 다 restore가 된 네, 공이 년식 줄리오입니다. 구천 킬로미터 정도 네, 탄 바이크고요. 뭐 키로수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됩니다. 이게 이제 구하기가 힘든 바이크고 이 시세에 사서 뭐 이것저것 꾸미면 뭐 꽤 금액이 나가는 바이크입니다. 그리고 그 옆에는 공칠 년식 제 줌머죠. 항상 그렇듯이 타려고 만든 거고 뭐 늘 그랬죠. 요것도 구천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제가 웬만한 기스난 것들을 싹 갈았고 밑에 요 검은 발판 있죠? 요 발판만 교체를 안 했습니다. 굳이 또 교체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거 빼고는 웬만한 기스난 것들은 네, 교체를 다 해서 깔끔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복스. 복스는 네, restore 했죠. 그냥 짧게 수압됐다고만 얘기해 드릴게요. <laughs> 예, 복스 이거 직접 오셔서 보시고 네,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요거는 뭐 최근에 올린 제 육만 킬로 탄 제 구형 커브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건 역시 뭐 제가 꾸미려고, 아, 제가 타려고 뭐 다 해놓은 거 뭐 여러분들이 뭐 영상을 보셨으면 아는 네, 바이크죠. 그리고 이제 지엑스엑스 요거 영상을 제가 안 올렸을 거예요. 요거 한다고 했다가 영상을 안, 올렸, 안 올렸는데 뭐 지엑스엑스 만 육천 킬로미터 탄 알 일이오 요거 중고 있고, 그 다음에 최근 들어온 네, 지 삼백십 알 네, 십칠 년식 만 천 킬로미터 탄 요시무라 구조 변경되어 있는 네, 지 삼백십입니다. 요거 한 대 있고, cbr 삼백 알 요거는 뭐 십육 년식 재고 신차입니다. 그냥 빵 킬로 재고 신차인데 요렇게 요렇게 매물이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현재 매물이 있으니까요. 직접 뭐 보시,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셔서 직접 보시면 될 것 같고, 택이라면 오토바이를 완납하시면, 구매 완납하시면 제가 한 이월 삼월까지는 네, 매장에서 이렇게 실내 보관해 드릴 수는 있습니다. <laughs> 뭐 추운데 오토바이 사서 어디다가 보관하냐 뭐 걱정하지 마시고, 제가 이월 달까지 프로모션이면 만약에 오토바이를 구매해 주시면 매장에 실내 보관을 해 드리는 겁니다.
겨울이 왔어요. 아, 엄청 춥습니다. 내년 준비를 잘 하시길 바라겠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찍었는데도 총 사 분이 안 돼요. 제가 뭐 말이 빠른 편은 아닌데 요상하네요. 그러니까 이거 한 대를 찍으면 얼마나 짧겠어요. 네, 뭐 설명을 뭐, 뭐 이것저것 할 필요 없이 매장에서 직접 보시고 구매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토바이는 직접 봐야죠. 네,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.